네, 안녕하세요. 크반의 철도모형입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 디오라마에서 자동화 운행을 위한 작업으로 신호등을 좀 더 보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말 어제 지금 메르클린 76494 디지털형 방식의 신호등 두 개가 이제 아마존을 통해서 저희 집에 도착했고요. 사실 이 신호등 자체는 단순히 이제 폼이 아니고 실제로 이 신호등의 역할을 통해서 기차의 움직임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신호등의 배선 작업, 그리고 그 배선 작업 이후에 신호등의 역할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영상으로 촬영을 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제 디오라마에 신호등을 설치하려고 하는 곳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차역, 기차가 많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기차역입니다. 이 기차역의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두 군데에 지금 그 메인 신호등 두 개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기차들이 사실 자동화 방식으로 운용을 하게 되면 제가 굳이 매뉴얼로 기차를 기차역에 손으로 세우고 또 다시 수동으로 다시 그를 출발하는 작업을 할 필요 없이 기차는 정해진 속도로 운행하면서 이 중앙역을 지나가게 되면 자동으로 신호등 앞에서 기차가 멈춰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넣느냐에 따라서 반대편에 있는 기차가 일정 시간 후에 다시 출발하고, 그리고 그 플랫폼으로 다른 기차가 들어오고, 그리고 지금 도착했던 기차가 또 일정 시간 후에 출발하는 그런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배선 작업에 앞서서 오늘 작업할 신호등인 메르클린 76494 제품명 여기에 Lichthauptsignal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어떤 신호등보다는 조금 고급 사양의 신호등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기차역에 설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빨간불, 파란불만 이렇게 켜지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이제 노란불까지 들어가면서 감속, 가속이 가능한 그런 철도 신호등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신호등 체계 자체는 그 선로의 그 전원의 공급을 줄이거나 차단하거나 하는 작업을 통해서 기차를 컨트롤합니다. 이게 기본적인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아마 그것을 그대로 적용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증서하고 그다음에 아마 설명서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언어, 똑같은 내용을 여러 개의 언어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한국어는 없고, 예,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칸하고 여기 신호등 자세히 보시면 여러 개의 색깔이 들어갈 수 있는 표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 이렇게 선이 좀 복잡합니다. 사실 설명서만 자세히 읽으면 쉽게 설치 가능하고요. 이 신호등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디코더가 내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메르클린의 신호등 제품이 크게 두 종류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제품과 같이 자체 디코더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요. 이 제품은 표지에도 보시겠지만 이 MFX DCC, 그래서 별도의 디코더가 필요 없이 사실 배선 작업만 완료한다면 센트럴 스테이션에 자동으로 신호등이 잡힙니다.
그 외에 이제 다른 이거보다 좀 절반 가격에 해당되는 신호등들이 꽤 있는데요. 그 신호등들은 자체 디코더는 없이 여기에 이제 M84 디코더가 있습니다. 검은색 모양으로 된 박스 형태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연결해야만 디코더로서 역할을 하는 M84 디코더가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가격적 측면에서 보면 여러 개의 신호등을 같은 구역에 설치한다면 아마 그 방식이 좀 더 경제적으로 효율적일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구간 구간 한두 개씩 설치하는 신호등이라면 이렇게 디코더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이 조금 설치하기도 수월하고 배선 작업하기도 편한 측면이 있습니다. 선로의 배선 작업에 앞서서 디코더와 신호등의 연결 작업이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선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품에서는 3개의 선이 제공되는데요. 여기 이제 구별할 수 있게 짙은 갈색과 적색으로 되어 있는 선을 왼쪽 제일 상단 보시는 모양의 제일 상단에 연결하고요. 그리고 붉은색 두 선은 왼쪽 하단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신호등이 연결되어 있는 이 케이블은 오른쪽 제일 상단에 연결하면 일단 디코더와 신호등의 연결 작업은 마무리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선로의 배선 작업인데요. 제가 일단은 그 디코더에 연결된 선들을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디코더 부분에 왼쪽 상단에 있는 선, 이제 붉은 선색과 짙은 갈색 선이 있는데요. 이 선을 이 선로를 뒤집었을 때, 이쪽 맨 좌측 칸에 이 두 선을 연결합니다. 연결하는 그 선의 어떤 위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붉은색 선이 상단에 가게, 보시면 이 상단에 가게 만들고 갈색 선을 아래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몇 번씩 피드백 모듈이나 이런 데 많이 사용했던 이 플라스틱 마개가 있는데요. 이 마개를 양쪽에 연결합니다. 이때 연결할 때에도 이 선로의 안쪽 부분에 연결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S88 그 피드백 모듈에서 컨택 포인트를 연결할 때는 바깥쪽에 연결하는데요. 이 신호등은 안쪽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디코더의 하단에 있는 이 붉은색 선 두 개가 있는데요. 한쪽은 같이 일관되게 빨간색 선 다음에 있는 부분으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은 한 칸 건너서 같은 라인에 있는 붉은색 부분 연결하고요. 그 사이에 중간에 이제 또 같이 플라스틱 절연을 라인에 선로에 연결합니다. 막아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이 아니고 안쪽으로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선로에서의 신호등 배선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이 선로를 실제 저희가 운용하려고 하는 디오라마에 가서 연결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신호등이 인식돼서 어드레스가 부여되고요. 그리고 그 신호등을 직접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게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제가 또 다른 신호등을 만들어서 디오라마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선 작업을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디오라마에 설치하게 되면 이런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실제 한번 앞에서 보시게 되면 신호등 색깔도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는 이런 신호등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전체 제 디오라마에는 총 7개의 신호등이 있습니다. 여기 2개가 있고요. 저기 보이는 곳에 지금 제가 정류장으로 해서 한 3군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한 개가 있고 저쪽 건너편에 이렇게 한 개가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신호등은 사실 자동화 운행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겠지만 신호등을 통해서 기차 간 신호를 주고받고 있고요. 그리고 기차가 충돌하지 않게 일정 간격을 유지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역 같은 경우에는 정지나 출발 뿐만 아니라 각 플랫폼, 특히 비어있는 플랫폼으로 기차가 들어갈 수 있게 동시에 이 신호등과 그리고 피드백 모듈이라 할 수 있는 컨택 포인트, 분기점이 하나로 이 블록을 형성해서 기차 간에 신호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돌하지 않고 비어있는 플랫폼에 들어가고, 그리고 다른 기차가 또 출발하고, 이런 그 일련의 작업을 충돌 없이 진행할 수 있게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차역을 떠나 있는 신호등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간격의 일종의 기차 간의 간격을 정확히 유지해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의 신호에 있던 기차가 출발을 하게 되면 그 다른 쪽 일정 간격을 유지하고 있던 기차도 동시에 출발을 하면서 그 간격을 어느 정도 유지합니다. 일반적으로 기차가 이제 많이 충돌하는 경우는 정면 충돌도 있지만 후방에서 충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차 간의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신호체계를 촘촘하게 만들어서 그 신호체계가 만들어진 만큼 그 같은 라인의 기차도 그 수만큼 안전하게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운행할 수 있다는 것이 자동화 시스템의 가장 큰 어떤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신호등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철도 모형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단순히 이제 원 모양의 철도를 운행하시다가 좀 더 많은 기차를 운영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신호등의 원리를 이해하시고 적용해 보시면 좀 더 흥미롭게 철도 모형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